경비원도 몰랐던 폐지 할머니의 100억대 진짜 정체가 충격입니다. 저는 서울 강남의 최고급 아파트 그랜드팰리스에서 근무하는 2년차 경비원 이민준입니다. 이곳 주민들에게 저는 그저 투명인간 같았죠. 매일 새벽 4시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분이 계셨습니다. 낡은 유모차를 끌고 다니시며 폐지를 줍는 박영옥 할머니셨죠. 규정대로 할머니를 막아서야 했지만 왠지 마음이 쓰여 모른 척 해드릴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입주민 대표인 최영민 씨가 저에게 고함을 쳤습니다.
이봐, 이 경비 저 할머니 당장 안 쫓아내. 아파트 품격 떨어지게.
며칠 뒤에는 최 상무의 아들이 할머니의 유모차 바퀴를 망가뜨리는 일까지 벌어졌죠. 최 상무는 오히려 재수없게 라며 소리쳤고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떨어진 폐지만 주워 담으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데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 후 아파트 전체에 최 상무의 회사가 부도 위기에 처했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돌았습니다. 그가 절망에 빠져있던 어느 날 경비실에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늘 입던 낡은 점퍼가 아닌 단정하고 기품 있는 옷차림에 박영옥 할머니셨습니다.
이것 좀 최 상무에게 전해주게.
할머니가 내민 서류 봉투를 받아 들었는데 이상하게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 안을 무심코 들여다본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그랜드팰리스 소유주 박영옥이라 적힌 등기부등본과 함께 최 상무의 회사를 살릴 수 있는 거액의 약속어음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실 할머니는 자수성가한 이 아파트 단지의 숨은 주인이셨습니다. 모든 것을 자식들에게 물려준 뒤 가장 낮은 곳에서 세상을 배우고 싶어 폐지를 주었던 겁니다. 최 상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아이처럼 목 놓아 울었고 할머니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씀하셨습니다.
돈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걸 잊지 말게나.
그날 이후 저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돈의 가치보다 사람의 품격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